아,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가 지금 다 타고 있어. 다 타고 있죠, 그쵸? 와. 자, 일단은 전투를 하기 앞서가지고, 자, 일단은 좀 장비를 좀 충전을 해줄게요. 여기 보면은 데이드릭 생균의 장비가 있는데 거의 다 썼어요. 충전해가지고 어둠의 별로 충전. 자, 오, 지금 솔리튜드 완전 지금 화마에 휩싸여 있어. 와. 자, 저기 선봉에는 울프릭 스톰클락이 있네요.
This is it, men. It's time to make this city ours.
동지들이여, 이 도시를 차지할 때가 왔다.
Capture this moment carried by the sacrifices and courage of our
우리는 동료들의 용기와 희생으로 여기까지 왔다. 그들 중 누군가는 죽고 누군가가 우리 옆에서 굳건히 지키고 있을 것이다. 바로 오늘 저들의 우리의 결의, 분노의 깊이, 대의의 정당성을 알게 될 것이야.
From this day, our enemy will know the fullness of our determination, the true depth of our anger, and the exalted righteousness of our cause. The gods are watching.
신께서 보고 계신다.
The spirits of our ancestors are stirring.
선조들의 영혼이 보고 계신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하는 일들이 태양 아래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킬 것이다.
On this site yet dawn will be transformed by what we do here today.
고통을 두려워하지 마라.
Fear neither death nor darkness.
어둠을 두려워하지 마라. 마음의 용기를, 손에 무기를 들고 죽은 자에게 소분가든 열려있다.
Sovngarde await those who die with purpose in their hands and courage in their hearts. We now
두어성으로 가는 길을 뚫어라. 가로막는 제국군의 머리를 날려버려라.
the Legion itself. And in that moment, the gods will look down and see Skyrim as she was meant to be, full of mighty, powerful, and free!
이 순간 신들은 스카이림 내려보시며 이끌 것이다. 모든 노드들이 힘차게 강하게 자유를 찾기를.
Ready now!
준비하라. 모두 나를 따르라. 스카이림의 아들과 딸들을 위하여. 으아! 으아! 자, 제국군, 여기가 제국 본거지예요. 솔리튜드. 안으로 들어가서 모든 걸 다 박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살내기 앞서가지고, 잠시만요. 이거 로딩 끝나고요. 박살내기 앞서가지고, 아니다. 그냥 박살내요. 낮으로 바꾸려고 했는데 전투 상태라서 안되네. 자, 다 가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히히! 다. 방금 뭘 쓴 거야? 얘도, 아, 울프릭 스톰클락이 저게 가능하네요. 얘도 용언을 사용할 수 있나봐. 쩐다, 씨. 그 적군의, 지금 여기서는 무한 리젠 되는 것 같고요. 적군의 장군이 이쪽 안에 있는데, 이 문을 어떻게 열 수 있나요? 어디로 가면 되지? 여기 스미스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저기로 가기 위해서는 돌아가는 길이 있나? 돌아가는 길이 있나요? 이쪽으로 가야 되는 길 같은데? 이쪽 어디로 돌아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네. 아, 이쪽으로 가면 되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죠?
자, 튤리스 장군이 이쪽에 있겠네요. 아, 저쪽 집안에 있습니다. 자, 걸리는 건 다 이렇게 조지면 되겠어요. 저는 본래 전사였기 때문에.
Careful with that fire.
뭐야 얘는.
Yes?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전쟁 났는데 <laughs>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자,
Secure the door.
벌써 끝났어. 자, 울프릭 스톰클럭하고 갈마가 앞에 가고 있죠?
Those who leave her to rot.
How dare you? You're wrong, Ulfric. We need the Empire. Without it, Skyrim will assuredly fall to the Dominion.
자, 특사 리카.
You were there with
너도 같이 있었었지. 그걸 봤을 거야. 제국의 그 빌어먹을 조약에 서명하는 순간 제국은 죽었다.
the Empire died.
You're a damn
넌 진짜 멍청한 놈이군. 계집은 물러나라. 장군에게 용건이 있을 뿐이야. <laughs> 계집은 물러나라.
but I am not.
Reka, go. You're free to leave.
I'm also
나는 신념을 위해서 남아서 싸우는 것도 내 자유요. 거기서 목숨을 거는 것도 자유지.
This is what you wanted.
이게 네가 원하던 건가?
Brothers,
실드 형제 자매들이 서로 죽이는 게?
families torn.
가족들이 헤어졌나? 이런 스카이림이 빌어먹으련 물러서.
This is Skyrim. That's not the Skyrim I want.
그건 내가 살고 싶어하는 스카이림이 아니야.
Reka, you don't have to do this.
You've left me no choice.
You don't have to do this. 선택의 여지가 없어.
Talos, preserve us.
탈로스시여 도와주시오.
Now you're mine.
자, 넷이서 아주 잘 싸우고 있네요. 저는 뭔가요? 지켜보고 있는 사람인가? 저도 참가해야겠죠?
Kill me.
받아라 fireball. 딜리스 장군. 자, fireball로 익혀줍니다. 잘 익을 때까지. 자, 리카도 끝내도록 하죠. 리카도 이런 식으로 잘 익혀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잘 익고 있습니다. 맛있게 익었어요.
Enough! Enough.
충분해. 충분하다고.
This is it for you. Any last word?
이건 자네를 위한 것이야. 자네 오빌리언으로 보내면.
This is exactly what they want. What who wanted? The Thalmor. They stirred up forced us to divert needed resources and throw away insurgents quelling this rebellion.
탈모, 이곳에서 말썽을 일으켰었지. 강제로 필요한 자원을 우회시키고 반란을 꾸미는 강한 군인을 쫓아냈어.
It's a little more than
그것은 반란 이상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We aren't bad guys.
알겠지만 우린 나쁜 사람들이 아닐세.
Maybe not.
아마도 아니겠지. 하지만 너희가 좋은 사람이 아니란 건 확실한데.
Perhaps you're right.
아마도 자네가 옳겠지. 하지만 뭐가 너를 그렇게 만들었지?
You just said it yourself.
당신 스스로 그걸 말했잖아.
Us right. And if I surrender.
The Empire I remember ends.
뒤를 보고 있는 게 너무 좀 그렇다.
That empire is dead.
그 제국은 죽었다. 너도 마찬가지야.
And so are you.
So be it.
Just kill him and let's be done with it already.
그렇다면 좋아. 그냥 그를 죽이고 일을 끝내십시오.
Come, Galmar.
이봐, 갈마.
Where's your
이 감격적인 순간에 대해 아무 느낌도 없나?
By the gods.
신이시여, 그게 당신이 쫓는 결말이라면 그걸 해내는 건 드래곤본이 될 것이오.
Story perhaps the Dragonborn should be the one.
내가 드래곤본인데? 좋은 지적이다. 왜 갑자기 날 보는 거야?
Well, Dragonborn, what do you say?
드래곤본 어때? 명예를 원하나? 명예를, 내가 죽이면 명예가 되는 건가? 자, 기꺼이 그를 죽이겠소.
Dragonborn, here.
드래곤본이여, 여기서 나의 검을 가져가게. 이 순간 노래 속에서 영원히 기억되겠지.
This moment immortalized in song.
어서 죽이게나.
May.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로 죽일까요? 오랜만에 단검으로, 오랜만에 은신크리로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죽였어요.
Good. Done.
Well,
목을 썰고 싶었는데 은신이 안 돼가지고 안 됐네요.
I'll go gather the...
안뜰에서 사람을 모으러 가겠습니다.
Allison,
Don't you
그녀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최고의 요원을 그녀에게 붙여주었습니다.
her up.
어떤 요원이죠?
Stormblade.
스톰블레이드, 감사의 표시로 내 검을 받아주게.
Now then,
자, 그런데 저 병사들이 연설을 기대하고 있군. 내 옆에 서겠나? 드래곤 본으로서, 그리고 스톰클락의 가장 진실된 일원으로서 그래주면 영광이겠어.
will you stand by my side? And the truest of Stormcloaks.
알겠습니다.
Very good.
아주 좋아. 사람들이 우리를 기다리는군. 자, 모든 퀘스트가 다 끝났네요. 연설만 들으면은, 자, 반란군. 사람들이 모여있다고 하니까, 지금 밖이 어두울 테니까, 낮으로 좀 바꾸고 해보죠. 제가 전투를 너무 어두울 때 해가지고, 여러분들 잘 안 보이셨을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막, 불하고 연기 막 검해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연설을 할 때는 낮에 하는 게 좋겠죠? 자, 밖으로 나가면은 연설이 진행이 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바마가 연설을 잘하는데 우리 울프릭의 연설 실력은 어떨지.
Now, I present to you Ulfric Stormcloak, hero of the people, liberator, and High King of Skyrim.
여기 있네. 여기서 연설하고 있네요. 예! 예!
I am indeed Ulfric Stormcloak, and at my side a man known as Stormblade, the world known as Dragonborn.
내가 바로 울프릭 스톰클락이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남자가 우리 폭풍의 칼이라고 부르며 세상 사람들을 드래곤본이라고 부르는 남자지.
And indeed, there are many that call us heroes.
그리고 우리를 영웅이라 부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But all of you who are the true heroes.
하지만 진정 영웅은 너희들이다.
It was you who fought a dying empire, sunk its claws into our land, struck the dragon down with it.
우리 땅에 손길을 뻗고 타락시킨 썩은 제국과 싸운 것은 너희들이다.
It was you who fought the Thalmor and their puppets who would have us deny our gods and our heritage.
우리의 신들과 관습을 부정한 탈모어 그리고 그들의 꼭두각시들과 싸운 것이 바로 자네들이다.
It was you who fought those kings who didn't understand our cause and weren't willing to pay the price for our freedom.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고 우리의 대의를 이해하지 못한 너희 혈족과도 싸운 것도 너희들이다.
But more than that, it was you who fought for Skyrim, for our rights, our own battles, to return to our glory and tradition, determine our own future.
하지만 무엇보다도 스카이림을 위해 우리의 정당함이 옳다고 믿은 자신과 싸움을 한 것도 너희들이다. 우리의 영광과 전통을 돌려놓기 위해 우리의 미래를 스스로 결정지을 권리를 위하여.
And it is for these reasons that I cannot accept the title High King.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나는 하이킹이라는 이름을 받아들일 수 없다.
Not until the moot declares that title is lowered to my shoulders will I accept.
나에게 그 지위가 내려지는 것을 의회가 선언하기 전까지는 받아들이지 않겠다. 딴 데 보고 있냐? 어딜 보고 있는 거야?
And what about Jarl Elisif?
영주.
Yes, what about the Lady Elisif?
아, 여기 영주.
She put aside her personal hatred for me and her misplaced love for the Emperor and his toys, instead of the suffering of our people will end.
여기 영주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영주, 솔리튜드라는 이 영주가 있는데 그 영주는 어떻게 될지?
Will she acknowledge that it is we Nords who determine Skyrim's
스카이림의 미래를 결정짓는 건 우리 노드라고 그녀가 인정할까?
Swear fealty to me, so all may know that the
모든 사람들이 평화가 찾아왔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걸 알게 돼도 그녀가 나에게 충성을 서약할 수 있을까?
day has dawned. Then it is settled. The Jarl will continue to rule Solitude. I will garrison armies here to ward off Imperial attempts to reach.
여기 솔리튜드 영주인 여자가 지금 항복에 굴했어요.
And in the meantime, the moot will meet and settle the claim to High King once and for all.
그래서 이제 괜찮을 겁니다.
There is much to do, and I need every able-bodied man and woman committed to rebuilding Skyrim.
스카이림을 재건하기 위해 가능한 한 많은 건장한 사람들이 필요하다.
A great darkness is growing, and soon it will be called to fight it on these shores or abroad.
어둠은 점차 사라지고 곧 국내외로 전투가 벌어질 것이다.
The Aldmeri Dominion may have defeated the Empire, but it has not defeated Skyrim!
알드메리 자치령이 제국을 굴복시켰을지 모르지만 우리 스카이림은 그렇게 못했지. 우와! 예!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영주. 이 여자네요, 이 여자. 이 여자 지금 잡혀 나왔어.
Not so bad. Nice touch about the High King.
특히 하이킹에 관한 건 잘하셨습니다.
Thank you.
<laughs> 고맙다.
I thought so.
나도 그렇게 생각하네.
Foregone conclusion, you know.
자네도 알다시피 미리 정해놓은 결론이 있지.
Oh, I know.
The Imperials are not
제국군이 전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여전히 곳곳에 진영을 감추고 있습니다.
here.
갖추고 있습니다.
They'll continue to strike out whenever and wherever they can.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언제서든 계속적으로 우리를 공격할 겁니다.
I'm not afraid of the remnant.
제국군의 잔당은 두렵지 않다.
In time, all give up.
결국 그들은 항복하고 고향으로 돌아갈 거야.
What I fear is that see our victory here and
내가 두려운 것은 탈모어가 이곳의 승리를 지켜보고 우리의 국경으로 더 큰 행동을 취하는 거지.
We must be prepared to face them.
우리는 반드시 그들을 마주할 때를 대비해야 해.
And of course, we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you.
그리고 당연히 우리는 당신이 함께 하지 않았더라면 이룰 수가 없었을 거야.
May the gods
아마도 신께서 당신을 안배한 것이겠지.
The gods preserve us all.
또한 신께서는 우리 모두를 안배하셨을 겁니다.
Come, Mark.
가자, 갈마. 우린 아직 할 말이 많다. 할 일이 많다. 자, 이렇게 할 일을 하러 가는 울프릭 스톰클락 영주와, 영주가 아니죠. 이제 하이킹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뒤에 영원한 오른팔 갈마.
자, 이렇게 모든 반란군 퀘스트가 다 끝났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전쟁의 어떤 느낌을 잘 살린 그런 퀘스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재밌게 했습니다, 굉장히. 나중에 제국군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제국군은 별로 하기가 싫어요. 왜냐면은 그 툴리우스 장군이 싫고, 일단 먼저 제가 제국군에 의해서 처형당할 뻔했기 때문에 맨 처음에 헬겐에서 탈출할 때 말이죠. 그 제국군에 대한 악감정이 있기 때문에 절대 제국군 편에서 이제 울프릭 스톰클락을 무찌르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반란군 퀘스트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다음에는 던가드 편, 우리 흡혈귀들이랑 싸움을 시작을 해야겠네요. 흡혈귀들 짜증납니다. NPC들 죽이고. 자, 다음엔 우리 던가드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